지금 새벽인데 눈이 내리고 있네요. 지금 눈사람 만들려고요 이건 자색 고구마 식빵이에요 And I just wanna say, you know, the time is right. Don't you think that the time is right? Tonight, tonight, tonight. I know tonight, the time tonight, is right. right. Tonigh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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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onight. tonight, tonight. right on the film time is right 오늘은 날씨가 추워서 이렇게 입고 나가려고요. 지금 입은 패딩은 몽글레어 제품이에요. 이렇게 입고 나가볼게요. 오늘은 토요일 1시 41분이에요. 날씨가 많이 추워졌어요. 어제 눈이 왔었는데 다 녹았네요. 햇빛은 데는 눈이 녹았는데, 그늘진 곳은 눈이 아직 쌓여 있어요. 내려가보려요 오늘 어요울이어요울었어요 이제 유니언 스퀘어 마켓 지나가려고요. 와, 드라이 플라워예요. <laughs> 곰돌이가 곰돌이 옷 입었어요 이즈 라벤더 아, 하나 샀어요. 이버리스트롱오라스로 okay, cool. cool. 만든 샵이네요 웨스트 빌리지 쪽 가고 있어요. 트리가 네. 어, 아직도 있네요. 쓰라비어 트리래요. 여기다가 트리 버리는 거예요. 애들이 눈발 모면서 재밌게 노네요. 썰매, 썰이게 많아서. 이거 직접 다 만드셨대요. 어. 정말 빨리. 애들 썰매 oh. 갖고 와서 썰매 타고 있어요. It. Oh m 갓 지금 이거 되게 낮은데도 되게 재밌게타고놀아야 돼. 아! <대장> 이 아! 아! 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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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요 이거 타려고. 지금 카페 가려고요. Do you have ice v Yes.

so, what yeah, like, uh, that, that what we're talking about now, like, uh, 40 feet down, right? so, uh 스케이트보드 잘 구경 가려고요. 완전 이렇게 지하에 숨겨져 있어요. 이렇게 구경해 볼게요. 하이. 여기 스케이트보드가 엄청 많네요. 색상 같이 되어 있어요. 바퀴도 알록달록해요. 이건 1960년대 스케이트보드예요. 빈티지 스케이트보드예요. 이거 스티커 래요. 여기도 지하에 숨겨진 빈티지 살이에요 흥마 표 이렇게 모아놨어요. 옛날 옷. <목소리나> 이 집은 200년 된 집인데 뉴욕의 랜드마크 중 하나예요. 똑똑 두드리는 게 손모양이네요. 여기 안에 작은 숨겨진 공원이 있어요. 소설 마지막 입사의 배경이 된 곳이에요. 아, 스케이트보드가 완전 분리되어 있어요. 추워서 보드로 멀었어요. 여기가 영화 고스트 버스터즈에 나온 건물이에요. 지금 밀크티랑 호빵 먹으려고요. 오늘 날씨가 막 춥지는 않아요. 외곽으로 나가보려고요. 주차장에 왔어요. 차 타고 나가볼게요. 지금 여기 구경 가려고요. How are you? 이것저것 많아요. 이거 귀엽네요. 사람이 엄청 많아요. 호푸도 가려고요. 이거 한라봉 진짜 맛있어요.